안녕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오랜만에 같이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얼굴이 약간 또 울긋불긋한 거예요. 그래서 토너팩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이 네이처 리퍼블릭의 토너, 이거 제가 지금 냉동실에 넣어놨거든요. 차가워지라고. 물방울 맺힌 거 보이시죠? 제가 냉동실에 너무 오래 넣어놔가지고 막 살얼음이 동동 뜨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꺼내가지고 녹여놨어요. 그리고 이 화장솜은 제가 어디에서 아마 본품을 받고 같이 딸려온 제품인 것 같은데요. 되게 도톰해가지고 내용물을 엄청 많이 머금거든요. 좀 저렴한 제품들 부담 없이 이렇게 내용물을 머금게 할 수 있는 제품들 사용할 때 쓰고 있습니다. 오, 시원해. 이렇게. 날씨가 너무 더워져가지고 요즘에 화장이 또 잘 안 먹잖아요. 그럴 때 긴급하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 오 분 정도 기다려줄게요. 아, 아까 전에 제가 이 녹음기를 안 켜놓고 말을 해가지고 다시 찍었잖아요. 바보 아니야? 여러분, 제가 뿌염을 엊그제 했는데 잘 보이나? 이렇게 뿌염을 했는데요. 색깔이 좀 밝게 나온 것 같아요. 좀 오래 있어서 그런가? 음, 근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번에 거의 한 두 달 만에 해가지고 완전 까만 머리가 많이 나와서 뭐 메이크업이고 촬영이고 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엊그제는 미용실이라도 가볼까 해서 가려다가 원래 머리 자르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냥 안 잘랐어요. 괜히 너무 기분으로 행동하는 걸 안 하려고 자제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사실 엄청 기분파거든요. 그래서 손해도 많이 보고 지나고 나면 내가 왜 그랬지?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좀 기분으로 이렇게 딱 행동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많이 이제 자제하려고 의식적으로 막 노력을 하니까 좀 많이 고쳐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닐 수도 있지만 <laughs> 막 이거 보는 주변 사람들이 막 욕하는 거 아니야? <laughs> 저희 가족들 막. 진짜 이 목주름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좀 타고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진짜 어릴 때부터 십 대? 어, 그때도 이렇게 목주름이 있었거든요. 물론 지금보다는 더, 지금이 더 탄력이 떨어지긴 했지만 진짜 나이 좀 있으신데도 목 팽팽하신 분들 있잖아요. 너무 부러워요. 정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목주름 없는 거 하나로 되게 젊어 보이고 막. 음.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거 어린 녹차 에멀전, 순한 에멀전 요거를 써줄게요.
제가 뷰러를 처음에 해놓으니까 이렇게 로션 같은 거 묻으면 다 처지거든요. 그래서 눈가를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하고 선크림을 발라야겠죠? 선크림은 오늘 워터풀 제품 써볼게요. 이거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되게 좋다고 곧 소개를 해드린다고 했던 선크림인데요. 아마 조만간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쓰는 거는 워터풀인데 되게 촉촉해가지고 좀 얼-, 얼굴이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닉스 correcting 팔레트. 보라색으로 엄청 얇게 칙칙한 것만 좀 잡아줄게요. 이렇게 대충 해주고 이 파우더로 고정을 해줄게요. 아주 살짝만. 톡톡톡톡톡. 이렇게. 그리고 어퓨 크리미 컨실러. 고랑 부분을 이렇게. 요즘에 퍼프 세척하는 것도 귀찮고 해가지고 계속 에어퍼프만 쓰고 있어요. 이렇게만 해줘도 톤이 되게 안정됐죠? 짠! 이 에스쁘아 쿠션을 사용해 볼 겁니다. 케이스가 진짜 엄청 예쁘죠? 이거는 프로테일러 비실크 쿠션 페탈 컬러예요. 색깔이 저한테 조금 밝나 싶기도 한데 제가 원래 비글로우 파운데이션 썼을 때 페탈 컬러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금 밝은 컬러 바를 때는 얼굴 중앙 쪽 위주로 발라주면 괜찮아요. 눈가는 아까 일 차 커버를 했기 때문에 살짝 연결감만 줍니다. 이 쿠션은 약간 수정용으로 저한테 진짜 잘 맞을 것 같아요. 또 덥고 하니까 촉촉이 쿠션으로 수정하기 좀 그렇잖아요. 이렇게만 해줄게요. 그렇게 많이 두껍게 안 했어요. 양을 엄청 조금만 해서 발라줬고, 그리고 루나 컨실러 이렇게 분포를 해줄게요. 저는 아예 화장을 하려면 많이 하고 안 하려면 아예 안 하는 게 괜찮은 얼굴이라서 좀 적당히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베이스도 진짜 어설프게 하면 너무 이상해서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여러분 최근에 진짜 또다시 마라탕에 빠져가지고 네 봉지를 사가지고요. 한 봉지당 두 번씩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덟 번 먹었어요. 그것도 한 열흘 안에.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제가 한 이 주 정도 전인가? 일을 진짜 날 새서 아침까지 하고서는 되게 피곤한 거예요. 근데 그날따라 엄청 시원한 국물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어, 요리를 할 힘은 없고 그래서 배달을 시켜서 먹자 하는데 짬뽕은 아니고 좀 더 얼큰한 게 먹고 싶어가지고 마라탕을 원래 배달을 한 번도 시켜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마라탕을 시켜서 먹었죠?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완전 감동. <laughs> 정말 너무 시원하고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날 이제 정말 한 사 개월, 오 개월 만에 마라탕에 꽂힌 거예요.
그래서 마라 재료를 막 샀어요. 인터넷에 막 검색을 해보고 마라 소스도 사고 야채도 사고 이것저것 다 사가지고 처음에는 그 재료를 중국 식품 파는 그런 상점 있잖아요. 거기 가서 샀는데 그 소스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별로 좀 되게 느끼하고 그래가지고 이건 아니다 싶어서 막 유튜브에 검색을 했더니 산초 아세요, 여러분? 산초. 음, 산초를 꼭 넣더라고요. 그래서 산초를 또 사다가 먹었는데 제가 진짜 좋아했던 그 혀끝이 알싸한 그 향이 알고 보니까 마라가 아니라 산초였던 거예요. 그래서 산초랑 그 쿠팡에서 산초 알갱이랑 <laughs> 그게 열매거든요. 그거랑 또 산초 분이라고 해가지고 가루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사서 마라 소스랑 같이 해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진짜 이거는 밖에서 사 먹을 필요가 없을 만큼 너무 괜찮아가지고 일단 여기는 남겨두고 눈썹 먼저 그릴게요. 눈썹에 파우더 처리. 그래서 그렇게 해먹다가 이제 또 하이디라오 소스가 맛있다는 거예요. 마라 소스가. 그래서 그걸 또 사가지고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게 진짜 제 입맛에 가장 딱 맞았고 딱 보기에는 소스에 기름이 되게 많았는데 막상 요리를 해보면은 되게 담백하고 많이 느끼하지도 않더라고요. 요거 연한 색깔로만 숱을 먼저 채워줄게요. 그리고 진짜 고수도 사다가 엄청 많이 때려넣고 집에서 해먹으니까 확실히 재료를 아낌없이 팍팍 넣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아무튼 산초가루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제가 여러분 힐링하고 싶을 때마다 즐겨보는 채널이 있거든요. 띠엔씨 샤오거라고 중국 분이 운영하시는 채널인데 진짜 영상미가 너무 좋고요. 요리 같은 거 되게 많이 하시는 분이라서 그냥 중국어 몰라도 그림만 봐도 되게 재밌거든요. 아무튼 거기에서도 막 산초 이런 거 나오면 엄청 반갑고 그렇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여덟 번을 딱 먹고 나서 마라탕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최근에는. 정말 더는 물려서 못 먹겠는 그런 느낌? 근데 처음에 연속으로 진짜 질리지 않고 거의 뭐 하루 걸러 하루 먹고 매일 연속으로 먹은 날도 있고 그랬거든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이렇게까지 중독성 강한 음식이 있나 싶을 정도로. 오늘은 여러분 약간 황토황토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요 에스쁘아 팔레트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걸 한번 써볼 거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눈썹도 약간 밝게 이 메이블린 건데요. 항상 썼던 거 라이트 브라운 컬러. 뭔가 사각사각 그려줘야 되는데 되게 밀리는 느낌이 들어요. 나머지는 다른 걸로 해야겠다. 꼬리는 여러분 이 아나스타샤 브로우위즈 카라멜 컬러로 좀 더 섬세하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주고 머리가 좀 밝아져가지고요. 머지 제품인데 색깔이 카라멜 컬러라고 되게 밝거든요. 이렇게 엄청 밝은 이 컬러로 이렇게 해주고 이따가 부족한 부분은 좀 더 채워줄게요. 그리고 이 눈 아래를, 아무튼 여러분 제가 마라탕을 그렇게 열심히 먹은 다음에 요즘에 진짜 밥맛이 없는 거예요. 밥을 먹기가 싫고 뭔가 되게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집에서 막 대충 해먹는 그런 게 너무 안 땡겨가지고 밥을 잘 못 먹고 있다가 엊그제 제가 케이에프씨를 진짜 오랜만에 가봤어요. 그게 뭐였더라? 더블 치즈 베이컨 버거. 여러분 그거 먹고요. 저 진짜 안에 막 베이컨이랑 치즈랑 그 치킨 패티랑 막 들어있는데 딱 한 입을 먹었어요. 근데 정말 그 약간 그 불고기 소스랑 <laughs> 치즈랑 빵이랑 이빨에 진짜 딱 붙는 느낌이, 원래는 제가 이빨에 뭐가 딱딱 이렇게 치즈 같은 게 늘러붙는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 빵이랑 같이 진짜 맛있었어요. 막 마요네즈도 막 들어있고 그 더블 치즈 베이컨 버거를 여러분 진짜 꼭 드셔보세요. 그것도 되게 약간 귀엽게 이렇게 박스에다가 이렇게 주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요 버거거든요. 어, 되게 사진이 맛없게 생겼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눈밑을 좀 더 완벽하게 커버를 해줬고요. 파우더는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글립스 블러팩트인데 이거를 제가 한동안 잘 안 썼던 이유가 이 퍼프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이거 이번에 새로 샀습니다. 로켓 배송으로요. 열 개인가? 그렇게 해서 되게 싸게 팔더라고요. 이렇게 여러분 완전 모공을 이렇게 메워줍니다. 피부 결이 정말 예뻐 보이고 이렇게 뽀송한 게 전 좋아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해줄게요. 코 쉐딩은 이거 진저 슬림핏. 순서가 너무 똑같지만 <laughs> 이거 페리페라 아몬드 브라운. 예전에 댓글로 이거 에스쁘아 팔레트 이걸로 메이크업 해달라고 신청하셨던 분이 계셨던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걸로 눈썹 여기 색깔도 좀 맞춰볼게요. 제가 정말 너무 궁금했던 컬러인데 이런 색, 진짜 약간 꿀벌이 생각나는 색깔? 이 컬러를 눈두덩이에도 쓸 건데요. 일단 눈썹에다가 이렇게 눈썹도 무드를 맞춰주면 좋거든요. 이게 여러분 섀도우가 제가 이런 색깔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서 많이 찾아봤는데요. 은근히 노란색 많이 들어간 브라운이 흔치 않더라고요. 진짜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 컬러 너무 마음에 들었고 되게 유니크한 느낌인 것 같고요. 짠! 여러분 이렇게 눈썹을 다 완성을 했고요. 이제 섀도우. 좀 인스타 여신 언니들처럼 이렇게 섀도우를 좀 과감하게 해줘 볼게요. 진짜 이런 독특한 컬러가 흔하지 않고 제가 찾아봤을 때 아멜리 제품이 약간 이런 컬러가 몇 개 있긴 했는데 싱글 섀도우가 너무 단가가 비싸가지고요. 구매를 안 했거든요. 근데 이 컬러 완전 예쁨. 이 눈 앞머리를 오늘은 더 많이 파주겠습니다. 위에까지. 그 언더도 평상시보다 좀 더 넓게 발라볼게요. 이게 진짜 색깔이 노랑과 브라운의 아슬아슬한 경계선에 있는 느낌. 제가 이런 거 색깔 좋아해가지고요. 이거 말고 이거 이니스프리의 한들한들 유채꽃인데요. 이거랑 이거 되게 주황 노랑스럽잖아요. 이렇게 비교해보면 이런 느낌. 차이가 보이시죠, 여러분? 아무튼 언더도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발라줬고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이 컬러도 진짜 예뻐요. 이게 약간 카키 브라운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약간 제 머리 컬러랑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정말 흔한 느낌이 아니라서 저는 진짜 이 팔레트에서 이 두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더라고요. 물론 다른 것도 아직 안 써보긴 했지만 이거 두 개 자체가 너무 흔하지 않고 제가 갖고 있는 제품들이랑 비교를 해봐도 정말 확연히 다르고 비슷한 컬러가 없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이 컬러를 쌍꺼풀 라인 쪽에 이렇게 약간 쌍꺼풀 끝부분을요, 이렇게 연장을 하면서 이렇게 발라주면은 눈이 훨씬 더 길어 보이죠? 더 또렷해 보이고. 어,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진짜. 이렇게 조그만한 브러쉬로 언더에도 깊이감을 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아까 전에 첫 번째 발랐던 브러쉬로 지금 글리터를 얹을까 살짝 고민을 했는데 일단 아이라인부터 그릴게요. 아이라인 클리오 거 까만 색깔로. 여러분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줬어요. 끝에는 꼬리는 안 뺐고 꼬리는 제가 섀도우로 채울 것 같아요. 이거 네이처 리퍼블릭 첫 번째 팔레트인데요. 여기에서 제가 좋아하는 컬러 예전에 말씀드린 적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여기 아이라인 경계선 이렇게 해줬고 글리터를 이제 좀 얹어볼까요? 여기 있는 옐로우 빛깔의 글리터, 이게 여러분 생각보다 그렇게 밑색이 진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잘 펴서 얹어줄게요. 짠! 여러분 이런 컬러 어때요? 색깔 되게 독특하죠? 진짜 약간 어, 호박색이다. 호박색. 이거 미샤 이탈 프리즘 터치 오브 라이트 제가 진짜 많이 썼던 거. 옐로우 컬러랑 잘 어울리게 요 하이라이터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많이 바르면 약간 청동구리 인간 되거든요. 그래서 양 조절 잘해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눈 앞머리에.
그리고 이제 앞머리가 살짝 지워졌다 하면은 살짝. 어, 여러분 너무 배고파요. 제가 아침에 밥을 안 먹고 단백질 파우더만 먹었거든요. 마스카라 클리오 거 브라운색. 이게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붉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컬러감을 해치지 않게 이런 브라운 마스카라로 해줄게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여러분 그 돗자리 깔고 공원에서 치킨을 먹었거든요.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다음에 보름달 뜨는 날 또 나가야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못 나갔네. 그냥 돗자리에 딱 누워가지고 바람 쐬도 너무 좋더라고요. 돗자리 완전 큰 걸로 사고 싶다. 여러분 이렇게 했습니다. 눈화장. 언더에 요거, 요거 발라줄게요. 이거 생각보다 되게 반짝거린다. 팁 브러쉬로 해볼게요. 짠! 여러분 이렇게 해줬고요. 이거 이 펜슬 컨실러로 갑자기 이 점막을 밝히고 싶어져가지고 이렇게 해줬고, 아까 전에 요거 짙은 컬러로요. 글리터 이거 바른 위에 부분 있잖아요. 거기를 좀 또렷하게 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 언더 마스카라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 했으니까 이렇게 퍼프로 정돈을 해줄게요. 여러분 오늘은 또 립이 포인트거든요. 나가지 마시고 꼭 끝까지 <laughs> 어떤 립을 바르는지 봐주세요. 그리고 이 블러 팩트도 좀 해줄까요? 제가 엄청 건성이기는 한데 광이 나고 이렇게 기름기 도는 그런 느낌이 정말 꼴보기 싫더라고요. 완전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생얼로 나간다고 막 준비도 하나도 안 하고 거울을 딱 봤는데 진짜 얼굴에 기름이 막 잘잘 흘러가지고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파우더라도 찍어 바르고. 제가 쌩얼에 바르는 파우더는 따로 있어요, 여러분. 쌩얼이라기엔 좀 그렇고 약간 선크림만 바른 그 정도? 이겁니다. 이거 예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 있는데 입큰 셀피 에이치디 파우더라고 이렇게 흰색이에요. 엄청 얇고 가벼운 제품인데요. 퍼프도 엄청 크고 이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은 쌩얼에도 되게 자연스러워요. 음, 뭉치지도 않고 진짜 좋더라고요. 이게 입큰이 되게 오래된 회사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지 지금은 그렇게 유명하지는 않지만 어쩌다 써보면 되게 품질이 좋더라고요. 블러셔는 아리따움 매직 컨투어링 파우더 딥 브라운 컬러인데 제가 요거는 쉐딩으로 진짜 많이 써서 다 썼고요. 이렇게 노란기 도는 베이지 컬러가 제가 섀도우 제품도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마침 이 컬러를 찾아가지고 오늘 약간 황토황토한 메이크업 해보려고 진짜 다 뒤졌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약간 노란기가 부족하다 하면은 이 컬러, 처음에 썼던 이 섀도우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여기 중앙 쪽에만. 색깔 어때요 여러분? 오늘 쓴 컬러들이 약간 매니아층이 확실히 있을 것 같은 그런 색감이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해놓고 아까 전에 이걸로 경계선을 좀 부드럽게. 그리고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의 립이 진짜 하이라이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립 라인을 정돈을 좀 해줄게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 첫 번째로 발라볼 건데요. 이거는 머지 블러피 틴트 낯선이라는 컬러입니다. 진짜 되게 낯선 컬러예요. 흔하지 않은 컬러. 이런 컬러입니다. 이거는 진짜 물기 하나도 없이 엄청 포슬포슬하게 발리는 제품이거든요. 약간 벨벳 타입 중에도 되게 물기 머무, 머금은 듯하게 발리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엄청 보송해요. 이런 느낌. 완전 황토색이죠? 이렇게 손으로 밀착을 시켜줍니다. 이 제품에 살짝 아쉬운 게 있다면 좀 밀착력이 떨어지는 거? 여러분, 이렇게 첫 번째 컬러를 발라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짠! 요 삐아 제품인데 삐아의 라스트 립무스 으르렁이라는 컬러예요. 이것도 완전 흔치 않은 황토빛 색깔인데요. 이렇게 이런 컬러입니다. 갑자기 계절이랑 어울리지도 않는데 이런 황토 느낌에 빠져가지고 립을 찾다가 보니까 은근히 이런 컬러가 흔치가 않은 거예요. 진짜 이렇게 딱 두 개 찾았어요. 음, 이런 느낌. 진짜 완전 캐러멜 컬러다. 이렇게 해주고 약간 요거 첫 번째 컬러를 여러분 립 괜찮은가요? 제가 이거 막장의 정석 컬러 있잖아요. 삐아 제품 이것도 가지고 오긴 했는데 이렇게 약간 쌈장 색깔이거든요. 이게 너무 핏기가 없으면 아파 보일까봐 가지고 왔는데 이 안쪽에 완전 살짝 음!
이렇게 아주 살짝만 해가지고 이 노란기는 사라지지 않게끔 해줬고, 오늘 바른 립들이 그렇게 착색이 심하지 않은 컬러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 완성이고요. 저는 일단 손을 좀 이거 씻어내고 옷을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짠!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옷을 입을 건데요. 이거 되게 예쁘죠? 색깔이 제가 너무 찾던 민트 컬러에다가 보면 이렇게 패턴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가격이 얼마였지? 만 오천 얼마인가? 되게 저렴했어요. 이렇게 고무줄로 돼 있어서 엄청 편한 제품인데 그만큼 근데 사이즈도 되게 작게 나왔더라고요. 보면은 요즘 제품들이 이렇게 거의 다 crop top으로 나와서 배꼽이 좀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살을 엄청 많이 빼고 입어야 될 만한 제품인데 이건 제가 에이블리에서 구매를 했고요. 요즘에 에이블리가 광고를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가입을 해가지고 쿠폰을 써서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만 오천 얼마인가에 구매를 했는데 거기에 파는 제품 중에 이만 원 안쪽으로 되게 저렴한 제품들이 대부분 중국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고퀄은 아니거든요. 바느질도 그렇게 깔끔하지 않고 이렇게 마감도 그렇게 깔끔하지 않고요. 그냥 한 해 입으면 딱 좋은 그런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짠! 이렇게 블라우스를 입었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막 짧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입으니까 좀 가려줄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이게 목선이 되게 깊게 파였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스퀘어 넥을 좋아하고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되게 즐겨 입는데요. 네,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이렇게 오늘 액세서리는 실버로 해봤어요. 팔찌도 이렇게 실버로 해줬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이거 소개해드렸던 러브캣 거? 바지는 자라에서 아마 작년 하반기에 샀나? 신축성이 진짜 하나도 없는 스트레이트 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오늘 머리는 그냥 이 판고데기로 펴줬어요. 막 섹션 나눠가지고 세심하게 해주지 않았고요. 그냥 이렇게 뭉탱이로 잡고 이렇게 해줬습니다. 왜냐면 너무 이렇게 섹션 나눠서 해주면은 되게 딱 머리가 붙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약간의 볼륨감을 유지하는, 원래 그냥 제 머리에서 상한 끝부분만 살짝 눌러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줬습니다. 음. 이렇게 준비를 마쳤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 뿅.